네, 반갑습니다. 28번 보겠습니다. 조금 노멀, 무지하게 노멀했네. 오케이. 가장 평범한 말, 노멀. 재미없죠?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자연수야. 1, 2, 3, 4. 오케이. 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무한대. 오케이. 우리는 서울대 가고 싶은데 무한대보다는. 죄송합니다. K 곱하기 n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3, 6, 9, 3, 6, 9 플러스 3n의 합. 이놈이 극한값이 8이래. 어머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것은 분모와 분자의 차수와 같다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래 그래. 됐습니까? 그 계수가 몇이라고? 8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n에 관한 식으로 고치자. 이놈 n에 관한 식이죠, 우리 친구들. 이놈을 n에 관한 식으로. 분모를 n에 관한 식으로. 오케이. 전개해볼까 다시. 3, 6, 9, 땡땡땡. 꼴 보이잖아? 3의 배수죠. 그럼 3으로 묶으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n이 되겠지. 땡땡땡. 어머나, 끝났다. 이놈은 3 곱하기 자연수의 합 2분의 n, n 플러스 1. 우리는 최고차수만 보라고 했지. N제곱이죠? 2분의 3 n제곱. 그러면 이놈은 2분의 3 n제곱 블라블라가 되고 이놈은 kn 제곱이 돼. 이 값이 8이야. 그러면 분모 분자의 차수 같은 게 계수비가 바로 극한값이지. 그러면 3k, 죄송합니다. 3분의 2k, 그렇죠? 3분의 2k가 8이 돼야 돼. 그러면 k는 얼마가 되니? 12가 되겠다. 답은 5번. 별 어려움 없었을 것 같아. 그렇지? 예.